안녕하세요. 예전에 저희가 유튜브랑 인스타에 올렸던 쌍둥이 부모의 밤이라는 영상 기억하시나요? 그 영상 보고 저희가 안 돼 보였는지 슬립 베러 베이비라는 수면 교육 컨설팅 업체에서 먼저 연락을 주셔서 찍게 되었답니다. 그 영상 찍었던 날은 애들이 더운 건지 잠을 못 자긴 했는데 평소엔 밤 열 시부터 아침 일곱 시 정도까지 통잠을 잘 자는 편이라 수면 교육에 대해서 굳이? 라는 생각이 좀 있었는데 이 수면 교육이라는 게 단순히 통잠을 자기 위해서만은 아니더라고요. 아이들이 조금 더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스스로 잠을 잘 수 있게끔 도와주는 교육이라는 말을 듣고 이번엔 저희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애들은 시기에 맞게 통잠을 잘 자고 있지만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 첫째, 잠드는 시간이 매일 다르다는 것. 둘째, 낮잠 자는 시간이랑 깨는 시간이 규칙적이지 않다는 것. 셋째, 엄마나 아빠 없이 스스로 잠들지 못하고 쪽쪽이 셔틀을 해야 한다는 것. 이렇게 세 가지 정도였는데 수면 교육을 통해서 전부 개선이 가능하다고 해요. 저희는 둥이라서 삼 주 동안 컨설팅이 진행되고 정식으로 시작하기 전 오 일간의 예습 기간이 있었는데 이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잠드는 시간, 일어나는 시간, 깨어있는 시간, 수유 시간 등등 매일매일 기록을 하고 이 기록을 토대로 담당 트레이너분께서 피드백이나 코칭을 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는 안 그래도 할 게 많은데 이렇게 언제 다 기록하나 했는데 막상 하고 보니 오히려 엄마 아빠의 시간이 생겨서 초반인데 매우 매우 만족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규칙도 없고 밤 늦게 자던 애들이 조금씩 루틴이 잡혀가고 일찍 잠들 때 여덟 시 전에도 잠들어서 출산하고 처음으로 초저녁 시간에 육퇴라는 것을 했어요. 물론 육아는 장기전이니까 앞으로도 지켜봐야겠지만 애들이 생각보다 잘 따라와주고 있고 저희도 코칭받은 그대로 하는 게 그렇게 어렵다고 느껴지지 않아서 남은 기간도 잘 해보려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점검해볼게요. 원래는 애들 각자 다른 방에 자는 거를 추천해 주는데 저희는 공간이 마땅치 않아서 같이 재우는 대신 한 공간에서 애들을 분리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백색 소음을 켜주고. 그래서 지금 눕히고 나왔어요. 눕히고 나오면 오 분, 오 분? 빠르면 그냥 눕히고 나서 바로 잠들기도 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캠으로 애들이 자는지 안 자는지 확인을 하는 거죠.
한번 보여줘, 캠.
<laughs> 이렇게 보고 있는데 <laughs> 이렇게 되면 애들 이렇게 하다가 자거든요?
아니,
이렇게 누워있다가 저기 발 만지다가 지금 시간 한번 보여드릴까? 여기 지금 오십 분인데 몇 시에 자는지 보여드릴게요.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애들 자요. 시간은 오십이 분. 이 분 만에 잠든 거예요, 이렇게.
시간에 맞춰서 눕혀주세요. 그러면 아기들이 스스로 잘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겁니다.
네.
이거보다 뭐 많이 졸려 보인다 하더라도 십 분 정도 당겨 재우고, 만약에 이게 조금 더 지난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어떻게 재우셨나요? 라고 여쭤보면은 어머, 잠을 한 시간씩 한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 일어나면 어, 굉장히 안 깼다라고 보는 거고, 이 발생을 하면 지금 이 물컵이 넘쳐버리는 거예요. 넘쳐서 이렇게 팔팔 쏟아지는 거죠.
죽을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삼 분만 더, 삼 분.
지금 삼 분 기다렸는데 너무 심하게 울어가지고. 지금은 육퇴하고 넷플릭스를 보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은 애들이 여덟 시 반에 자가지고 지금 시간은 아홉 시 거의 반 다 되고 있어요. 원래 이 시간에 애들이 울고 있을 시간인데 수면교육을 시작한 지 조금 일주일 됐나?
오늘?
응.
한 열흘 됐어.
열흘 정도 지나니까 패턴이 지금 어느 정도 잡혀서 오늘은 여덟 시 반에 잠들었고 보통 여덟 시 반에 잠들어요. 전에는 열한 시에도 자고 열 시에도 자고 그래서 거의 육퇴라는 게 없었는데 내일 이제 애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하루 일과를 한번 찍어볼게요. 어떻게 애들이 스스로 자는, 자고 일어나는지 애들이 이제 패턴이 잡혀서 스스로 자, 자고 스스로 시간이 되면 일어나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준비도 안 했는데.
여보?
아, 여섯 시 삼십 분쯤에 일어나서 지금 애들 밥을 주고 있어요. 지금은 애들 재우... 너무 크게 말하네요, 제가. <laughs> 지금은 애들 재우고 이제 비요뜨 먹고 저는 레슨 하러 가요. 아, 아홉 시에 재웠는데 애들이 낮잠은 오 분 만에 거의 잠들어요. 밤, 밤잠은 십 분? 길면?
어떻게 재운지는 알죠?
그냥 눕혀서 잘 자 하고 나오면 돼요. 지금은 애들 두 번째 낮잠을 자고 있고 밥 먹고 아장아장이라는 베이비 카페에 가보려고 해요. 거기서 애들 장난감도 체험해볼 수 있고 그런 곳이라서 가서 체험해보려고. 지금 시각은 두 시 오십 분. 저희 세, 저희, 저희 세 시에 원래 예약했는데 저희 지금 아장아장 베이비 카페 가거든요. 장난감들 체험해보려고. 한 시간 한 몇 분 자고 두 시에 일어나서 두 시에 일어났지. 일어나서 이유식 먹고 지금 맘마까지 먹고 애들 옷 갈아입고 씻고 오늘부터 서준이가 소리 지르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기분 좋은 소리. 지르다. 이것 봐.
써서 다시 풀면은 또 다를 수 있어.
오늘 새소리가 나. 오늘 재밌어졌어? 근데 여기서 막 그랬구나. 세상에. 장점이자 단점이지. 왜냐면 시간을 일단 알 수 있으니까 언제 잘 자는지. 그리고 그래가지고 지금 졸려가지고 이제 잘 시간이거든요, 애들이. 그래서 졸려서 지금 베이비 카페에서 <laughs> 재우고 있어요.
방금 시켰는데 한 모금, 진짜 딱 한 모금 마셨어요. 저희는 지금 <laughs> 지금 아장아장 베이비 카페 다녀와서 이제 애들을 지금 재워놨고 저희는 이제 밥을 먹고 그리고 마지막 잠은 한 삼, 사십 분 정도 자거든요. 딱 그 정도 재우고 그 다음에 또 맘마 먹고 그리고 마지막 이제 마지막으로 밤잠 들어가면 육퇴의 시간이에요. 지금 <laughs> 지금은 애들을 재웠고요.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삼십 분 좀 넘은 시각이고요. 안 보이네요. 와, 하늘 진짜 예쁘다. 어쨌든 지금 애들을 재웠고 애들이 오늘 피곤했는지 엄청 바로 잠들었어요. 오늘 베이비 카페 가느라고 세 번째 낮잠을 못 재웠거든요. 그랬더니 평소보다 일찍 잠들었어요. 보통 여덟 시에 자는데 오늘은 일곱 시 반인데 잠들었어요. 이제 스스로 애들이 잠을 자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패턴이 잡히니까 저희가 계획을 세울 때도 훨씬 수월해요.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여덟 시고 이준이는 여섯 시 반 기상하고 서준이는 일곱 시에 기상하고 저는 지금 기상했어요. <laughs> 애들이 일곱 시 반에 첫 수유했어요. 그리고 저는 어제 이거를 처방받았어요. 그리고 두 시간 정도 깨어있다가 아홉 시쯤에 자야 돼요. 왜냐하면 둘이 같이 자야 돼가지고 한 명이 깨면 옆에 있는 다른 한 명도 깨서 둘이 같이 자야 돼서 이준이가 조금 더 기다려줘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재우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많이 달라졌답니다. 지금 애들이 이렇게 눕히고 왔어요. 지금은 여덟 시 오십 분. 이준이가 너무 졸려해서 보면 이렇게 있다가 자요. 지금 오십오 분인데 애들 자요. 자기들끼리 그냥 자요 이러고. 그리고 저는 뷰트에 다 먹었답니다. <laughs> 지금 열두 시고, 아, 열두 시 지금 팔 분인데 애들 열두 시에 여기 안방에 눕혔고 오 분 만에 바로 잠들었어요. 저희는 지금 애들하고 후방 그거 없다. 애들하고 지금 동탄에 있는 카페를 가기로 했어요. 애들 한 시 오십 분에 깨워서 두 시에 밥 먹고 그리고 지금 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으로부터 한 두 시간 반 정도는 안 자지. 지금 시간은 두 시간, 두 시 사십 분이고 이따가 지금 애들이랑 두 시간 정도 시간 보낼 수 있으니까 한 시간 정도 카페에 있을 수 있겠다, 그치? 벌써 피곤한 건 기분 탓이겠죠?
오, 엄청 커.
진짜 크다. 이제 카페 도착해서 빵 사려고요. 사러 가려고. 너 벌써 실수할 것 같거든, 지금.
앉혀, 앉혀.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우리 사연기! 와, 기분 좋다. 기분 전혀 안 좋아. 어쩔 수 없어. 안을게, 안을게, 엄마. 엄마가 안을게. 이제 엄마가 안을게. 엄마 이준이 안을 거야, 안아줄 거야. 아, 이제 안을 거야. 이제 지금 이준이는 자요. 졸려가지고. 서준이는 토하고 이준이는 자고. 저는 오레오 푸딩을 하나 더 가지고 왔어요. 여기 오니까 당 떨어져가지고. 지금 당 떨어져서 하나 더 주문했어요. 오레오 푸딩. 남편한테 골라달라 그랬는데 정말 서운하게 자꾸 안 골라주지 뭐예요. 다른 남편분들도 이러시나요? 저희 아까 한 시 삼십 분에 애들이 일어났거든요. 근데 지금 네 시인데 두 시간 반 지나니까, 정확히 두 시간 반 지나니까 애들이 졸려서 지금 자요. 이게 패턴이 만들어지고 애들이 이게 스케줄이 일정해지니까 좋긴 한데 좋아요. 좋긴 한 거지. 여러분 다 비켜주세요. 저 무서워요.
긁으면 삼십만 원.
아, 조심해. 제발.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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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 <laughs> 아니, 조심해래. 지금은 갔다 와서 눕혔더니 바로 자요, 지금. 지금 다섯 시, 아까 몇, 몇 시 재웠지? 다섯 시 십오 분에 재웠는데 한 삼 분? 그 정도 만에 바로 잠들어가지고 지금 자고 있어요. 지금 자고 있어요. 까꿍! 들리나요, 모두들? 모두들 들려요?
오! 아, 깜짝이야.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이십 분이고 애들 여덟 시에 들어가서 자기 시작했고, 원래는 에어컨이랑 미리 틀어놓는데 오늘 조금 늦게 틀어가지고 안방, 안방에서 재우거든요. 안방이 좀 더워서 그런 건지 애들이 좀 이십 분 만에 잠들었고 그래도 스스로 잠들기는 해요. 원래는 계속 안아주거나 달래주고 소리 지르고 울고 그랬었는데 저희는 이앓이 때문에 그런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잘 자고 있어요. 이미 이십 분 여덟 시에 들어갔는데. 그래서 저희는 빠른 육퇴를 했어요. 처, 저희 처음으로 육퇴하는 거예요. 칠 개월 만에. 그래서 육퇴하고 캠 보고 있어요. 약 한 달 정도 진행됐던 수면교육 컨설팅이 끝났습니다. 애들이 잘 따라줘서 이렇게 졸업장도 보내주셨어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애들이 순한 편이라 수면교육이라는 걸 굳이 해야 되나 싶긴 했었는데 막상 하고 보니 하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수면교육 전과 후의 패턴을 베이비타임으로 보여드릴게요. 수면교육 전에도 저희 애들은 통잠을 자고 있긴 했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일정한 규칙이란 게 전혀 없었어요. 그나마 일어나는 시간은 어느 정도 비슷했는데 잠드는 시간은 매일 다르고 낮잠은 몇 번을 잤는지 몇 시간을 잤는지 도저히 알 수 없을 정도로 불규칙했어요. 근데 이번 주의 기록을 보시면 잠드는 시간, 드는 시간, 깨어나는 시간, 그리고 낮잠을 자는 횟수와 시간이 거의 비슷하고 자는 시간이 규칙적이다 보니 수유 시간까지 자연스럽게 규칙적으로 변하더라고요. 저희 애들은 지금까지 주는 분유를 거부한 적이 없었는데 그러다 보니 뭔가 배고픈 것 같으면 그냥 수유하고 그랬거든요. 많이 먹는 날은 천오백까지 먹고 그랬었는데 수면 교육을 하면서는 하루에, 하루에 구백에서 천으로 정해진 양만 먹어도 문제가 없었어요. 물론 수면 교육을 받았다고 해서 매일 완벽하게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것도 아니고 가끔은 잠 못 드는 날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십사 시간 통제가 가능하지만 나중에 어린이집을 가거나 장거리 여행을 간다고 하면 지금 잡힌 이 패턴이 다시 깨질 수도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면 교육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첫째, 엄마 아빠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 중 하나가 잠일 텐데 이 부분이 빠른 시간 안에 개선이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애들이 규칙적으로 생활하게 되면서 부모의 외출이나 지인과의 약속이 생겼을 때 시간을 어느 정도 미리 계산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그 전에는 애들 상태를 전혀 모르고 외출했다가 삼십 분 만에 돌아오는 일도 있고 그런 적도 있었는데 지금은 애들 생활 패턴에 맞춰서 외출하게 되니 좀 더 수월하더라고요. <laughs>
여기
마지막으로는 일 인 육 태 덕분에 엄마 아빠의 시간이 주어진다는 것. 저희 애들 같은 경우는 밤 열 시 이후에 잠이 들다 보니 애들을 재우고 저희끼리 대화도 할 수 없고 둘 다 졸려서 잠들곤 했는데 요새는 애들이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면 잠이 드니까 오로지 부부만의 시간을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함께 시간을 보내지 않더라도 마음 편하게 각자 할 일을 할 수 있다 보니 짧은 자유시간이지만 출산 후 육 개월이 넘게 그런 시간이 없었는데 요새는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만약 수면 교육을 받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시작하시기 전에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려요. 저희는 다행히 애들이 잘 따라주었지만 모든 애기들이 무조건적으로 나아지지 않을 수도 있고 아기가 둘 이상이라면 공간 분리도 필수적으로 생각해 주셔야 하는 부분이라 사전에 공간 구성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아기가 잠 못 자고 울고 있을 때 지켜봐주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지금도 이게 제일 어려워서 기다리지 못하고 달래주러 가고 있긴 한데 아기들이 스스로 입면하기 위해서는 부모의 개입이 최소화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 외에 수면 교육 관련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슬립베러베이비 유알엘을 남겨놓았으니 참고해주시고 수면 교육 컨설팅을 통해서 지치고 힘든 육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혹시 진행 방식이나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컨설팅할 때, 슬베베에서 처음 컨설팅할 때 누구 보고 왔냐고 여쭤보는데 쏘하림 유튜브 보고 왔다고 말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신다고 해요.
다들 육아팅!